있어서 그래요, 여러분들. 반, 그 좌우 반전에 나왔고 지금 이게 오른 왼쪽이에요, 여러분들. 예. 정말 가슴에 손 얹고 내가 어제 이제 방송을 안 킨 상태에서 스타를 했거든요. 이제 지인들하고 게임하다가 이제 박대규님하고 이제 같이도 했는데 정말 가슴에 손 얹고 얘기하는데 진짜 정말로 첫 판, 두 판 정도 내가 손이 좀 이제 안 풀려갖고 이제 좀 엄청 못했었어요. 근데 그 뒤에 두 판은 진짜 정말, 아, 리플레이 솔직히 보여주고 싶다. 리플레이 있을 거예요. 정말 잘했어. 진짜 정말로 진심 정말 농담이 아니야. 정말 잘했어 진짜. 이거는 방송하지 않았던 어제 방송하지 않고 했던 플레이했던 영상이거든요. 진짜 잘했었어 어제. 내가 다섯 시 저, 테란이었는데. 아, 이거다 이거 이거 이거. 이게 처음 손 잘 풀려갖고 한 거. 진짜 잘 보세요 여러분들 님들아. 그냥 쓸데없는 좀 꺼버릴게요. 이게 아닌데? 아, 이런 거 약간 좀 없애버릴게요. 아, 이런 거 있어야 되나? 이건 있어야겠죠? 예. 자, 이러 항상 스타리그는 좀 여러분들, 예, 경기 시작됐습니다. 네, 어, 다섯 시에 어, 레너드 선수, 네, 그리고 세 시, 세 시가 우리 팀이고 다섯 시가 제, 저고요. 세 시 우리 팀이고 열한 시 풀토도 우리 팀이에요. 어, 리플레이 잠깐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정말 열심히, 정, 정말 잘했었어, 내가 이거를. 정말 잘했었어요. 뭐, 물론 상대가 이 아홉 시 풀토님이 좀 잘하셨거든요. 잘 봐요. 이것도 내가 잘 막았어. 근데 여기서 뚜니도 센스있게 드론 뽀, 보내갖고 이걸 막, 막아주더라고, 같이. 잘 봐요. 아, 이거 보여줘야구나. 자, barrack이 이제 완료되면서 내가 이걸 발견했죠. 왠지 뭔가 이상했었어. 항상 초반에는 양 좌우 사이드 확인한 다음에 입구를 확인해야 돼요. 테란은 무조건. 아, 이건 또 우리 건희, 건희 형님 또 오셨네. 아, 너무 오랜만에 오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상대가 이제 포토를 이제 입막을 한다 알고 있었죠. 이제 깨고 있었지. 여기서 이제 나름 이제 일꾼은 컨트롤 죽으니까 이때 뚜니가 나름 이제 뚜니라고 이제 제 지인이 있습니다. 네, 지인이 또 이렇게 드론을 또 보내면서 이게 또 하는 또 센스. 아, 이거 좀 좋았었어. 이건 이런 플레이 좋아. 어, 약간 좀 생각하지 않았던 플레이? 나라면은 저거 드론 안 보냈을걸요? 모르니까. 이러면서 아홉 시 테란 같은, 아, 풀토 같은 경우는 이제 투 넥서스 가면서 저는 이제 여기 밀고 아홉 시 압박하려다가 뭔가 이제, 어, 이렇게 가니까 이거는 이제 제가 보통 많이 하고 있는 이제 쓰리 barrack build인데 쓰리 barrack으로 가면서 이제 bionic 가면서 이제 쓰리 commander 가면서 이제 팩토리 짓는 거거든요. 이제 여기서 이제 사정거리 닿으니까 여기서 이제 이분은 로보틱스를 짓더라고요. 근데 이분이 좀 잘했었어. 이러면서 저그들은 막 크고 있었고, 여기서 또 이 사람이 또 몰래 포토 지으려고 하다가 찾아갖고 바로 말, 막았죠. 그리고 이제 상대팀이니까 이 아홉 시하고 한 시랑 일곱 시님이 같은 팀 저그라서 이때 아홉 시가 풀토가 많이 흔들고 있으니까 당연히 저가 크기 쉽겠죠. 이러면서 저는 이제 아홉 시가 테크가 좀 빠른 거 알고 있으니까 자연, 자연스럽게 당연히 터렛을 지으면서 세트를 먹고 있었고, 뭐 물론 세 시도 저그도 열심히 크고 있고, 이제 열한 시도 이제 two nexus 가면서 견제보다는 약간 좀, 약간 좀 부유한 풀토로 가겠다라는 얘기죠. 쭈네 잘했다고? 아, 그런 거냐? 자, 이러면서 이제 약간 아홉 시를 약간 압박하겠다는 얘기예요. 왜냐면 이제 뭐 zealot도 많고 저는 이제 아마 사업이 다 됐기 때문에 이때 간 거였죠. 이때 아마 조금 살짝 밀릴 뻔했죠. 이때 나름 이제 컨트롤 이제 부시고 아둔 부신 다음에 로보틱스 부신 다음에 바로 이제 포토 일 점 사. 여기서 약간 조금 약간 아쉬웠던 거는 뚫을 수 있었는데 약간 조금 아쉬웠었어. 나름 컨트롤 살짝 보여주면서 임요환 컨트롤, 예, 임요환 씨가 약간, 약간 빙이 됐었어요. 예. 아쉽지만 이때 리버 있어갖고 여기서 이제 힘들었죠. 여기 백업도 오고 하니까 저거들이 이제 많이 컸으니까. 아, 이전, 이건 형님 많이 오, 자주 오세요. 요즘 너무 바쁘신가 봐. 자, 이러면서 쓰리 barrack 가, 쓰리 command 가면서 이때 맞죠? 예. 이 빌드는 테란분들이 보통 많이 쓰는 게 이제 깝도이님 빌드 같은 경우는 투 command 올라간 다음에 투 commander, 그 다음에 가스 올라가고 아카데미 올라간 다음에 다시 투 commander에 engineering bay, 이렇게 육 commander에다가 engineering bay 올라가거든요. 그러면은 빌드 테크가 좀 늦어요. 근데 이게 저는 이제 인피쉬님이라고 이제 그분 방송을 많이 보면서 배운 게 barrack 하나를 포기를 하고 쓰리 command 위주로 돌리면서 거기서 이제 쓰리 barrack을, 아, 아, 쓰리 barrack을 돌리면서 쓰리 command를 돌리고 거기서 이제 바로 팩토리, 어, 팩토리 지으면서 이제 바로 이제, 어, 메카닉 전환을 할 수 있는 거라서 이게 굉장히 좋아요, 여러분들. 솔직히 이거는 잘 돌리면 좋습니다. 예, 잘 판단하셔가지고 돌리면 좋아요. 이러면서 열한 시에 뚫릴 뻔했지만은 입막이 잘 돼 있기 때문에 잘 막았죠. 이때 저한테 왔으면 저희가 뚫렸을 테지만은 이때 이제 이 마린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아홉 시 플토가 리버가 있기 때문에 dropship, dropship 올 가능성이 높아서 이거를 잘 생각을 했죠. 열한 시 드랍, 아이고, 오! 오, 미스 났어. 오, 다행인데? 아이고.
많이 죽은 것 같죠? 좀 죽었네. 일꾼 많이 죽었네. 자, 이러면서 이제 셋이 저그가, 우리 팀 셋이 저그가 크다 보니까 약간 센터를 밀죠. 이때 약간 테란이 클 수 있는 시간을 줘야 돼요. 왜냐? 지금 구 분 이십 초 대에 팩토리가 이만큼 올라가는 풀 테란은 많이 그렇게 흔치 않거든요. 뭐지? 너드님 방송에는 뚜님 글씨가 안 보인다고요? 뚜연? 뚜연? 수연이? 수연아, 너, 너 채팅 쳐봐. 해설 잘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알겠습니다. 아무튼 아홉, 아홉 시랜다. 구 분 이십 초 때에 이때 둘, 넷, 여섯, 여덟, 여덟 개, 여덟 개, starport 두 개, 이 정도 테란이 거의 없어요. 이때 막, 이제 막 팩토리 올라가갖고 막 나오지. 올라오는데요? 네, 올라옵니다. 아무튼 이때 저는 이때 막 크고 있었고, 이때 뭐, 이, 이 정도면은 대, 대충 이제 본진 방어할 수 있으니까, 이때 셋이 저그가 나름 이제 센터를 잡아주면서 테란이 물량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주는, 예, 그런 모습이죠. 이러면서 이제 딜러너는 낭심이 깨졌으니까 일단 일꾼 뽑아가면서 복구를 하는, 근데 계속 괴롭혀주고 있죠. 예, 좀 답답했을 거예요. 자, 이러면서 이때 열심히 크고 있었어요. 이때 뭔가 센터를 잡아야 될 것 같다 싶어갖고 이때 아마 시즈 모드 해제하고 다 센터로 갈 거예요, 아마. 자, 센터 나가죠. 바로 바로 나가죠. 이때 방어도 나름, 나름대로 열심히 잘했고, 자원수도 나름 잘 활용하면서 계속 뽑아가면서 운영했고요. 일단 vulture 뽑아갖고 이제 마인도 박을 생각하고 센터 잡고 있죠. 어, 이때 시즈 탱크 펼치는 거 지렸고, 이제 여기서 이제 vessel 두 개 뽑아갖고 한 시랑 일곱 시 저그한테 이제 이레디 걸라고 갑니다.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 미방향 부분이에요. 여러분들 어제 했던 플레이. 여기서 이제 조금 조금씩 탱크로 세 시가 분명히 포토를 많이 짓고 리버가 있을 거란 알고 있으니까 뻔한 결과니까 탱크로 조금 조금 쪼여갑니다. 이러면서 일곱 시가 못 나올게 입구 막고 있고 계속 보냅니다. 계속. 여기서 이제 보내죠. vessel 두 개를 보냅니다. 한 기는 한 시, 이제 한 기는 이제 어딨냐 하면은 이제 어, 없어졌어요. 네, 여러분들 없어집니다. 네. 한 기가, 아, 여기 있네요. 아, 한 기 여기 있네요. 밑에. 예, 안 보이시겠지만은 이쪽 밑에 있습니다. 이쪽 밑에. 이쪽 밑에 있죠. 자, 이러면서 세 시를 압박해, 아, 아홉 시를 압박해 가면서 이때 테란은 이미 이 정도면은 많이 큰 거예요. 이 정도면은 많이 컸기 때문에 가스 제가 이때 좀 다 풀로 못 돌렸어요. 이때 가스를 다 먹었어야 되는데 미네랄이 사천이 다 돼가는데 가스가 많이 부족했죠. 거의 한 열한 시 우리 팀 같은 경우는 이미 많은 피해를 받았기 때문에 도우기 힘든 상황이고, 저는 이러면서 시즈탱크로 밀고 있고, 이제 세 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물량 열심히 꾸준히 뽑아가면서 센터 자 같이 저랑 같이 잡아주면서 하고 있고, 이때 한 시 올하고 일곱 시 바로 올. 예. 한 시랑 일곱 시 둘 다 먹어버리고 이리디로 먹어버리고. 그 이때 이거, 이거 원래 벽탱 하려 했는데 센터 먹고 이거 하다 보니까 신경 쓰다 보니까 정신이 없어서 이걸 내가 벽탱 못했었는데 이때 정말 잘했었어요. 나름 물량 계속 뽑고 있고. 근데 이때 내, 내가 단점이 뭐냐면은 이때 내가 신경 못 썼던 게 뭐냐면은 제가 업글을 초반엔 돌렸었거든요. 업글을 초반엔 돌렸었는데 중후반 때 십사 분 때 이때쯤 이제 아홉 시 밀리고 견제 뭐 한 시 일곱 시 둘 다 가면서 물량을 계속 뽑아가면서 센터로 이제 물량을 보이다 보니까 업글을 까먹었어요. 나중에 나도 이, 이 게임 끝나고 알았지만은 물량을 가는 건 좋긴 좋은데 여러분들 알다시피 테란 같은 경우는 공이 막, 어, 공삼, 어, 음? 공방 이게 삼 업글 하면은 굉장히 파괴력이 장난 아니거든요. 특히나 시즈탱크 같은 경우는 자리가 잡혀있기 때문에. 근데 이거를 게임이 끝나고 생각해봤는데 장, 이걸 너무 어찌 보면은 만약에 이 게임이 이 십오 분 때 만약에 약간 흔들렸더라면은 이거는 질 수밖에 없던 경기였었어요. 만약에 이미 업글 자체가 조금 딸리기 때문에 거의 보통 이, 이업일 텐데 이제 이, 이업 다 돼갈 텐데 다 일, 일업이네 다행히. 어, 역뮤탈. 어, 좋아요. 이러면서 센터 잡아주고 벽탱 해주면서 이것도 벽탱 하려고 이제 아까 갔던 거고, 여기서 이제 조금 조금 줄어가면 조금 조금씩 물량 계속 뽑아주고 이제 이거 올 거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예. 이러면서 아까 아홉 시 풀토 같은 경우 이쪽에서 크고 있고, 물량이, 그쵸, 물량, 솔직히 물량, 물량이랑 업글을 같이 신경을 써주는 게 좋습니다. 원래는 그게 맞아요. 제가 이거는 제가 못했던 건데 잘하긴 했지만 못했던 거는 이제 업글을 신경을 잘 못 썼다는 부분? 견제하고 한 건 다 좋은데 업글을 아예 신경을 못 썼었어요. 일꾼 노는 건 상관이 없는데. 근데 이때도 마찬가지로 이제 아홉 시 풀토 같은 경우는 자기가 열심히 이제 초반에 캐리했는데 한 시나 일곱 시가 못 따라와 주니까 답답한 부분도 이, 그건 이해는 가요. 인구수 백구십인데 이때 솔직히 이때 이제 막 중후반 이제 후반 넘어갈 때쯤에 이때 일꾼, 일꾼을 한 부대 정도 버려줘야 돼요. 아무튼 이러면서 손이 풀리니까 이런 경기가 나오더라고요. 손이 풀리니까.